고가도로가 우리 머리 위에 있는 고가도로가 저 위에는 BRT라고 공공버스 선로만 뛰는 7시 30분 어디에 저희 현대 양자강 이남으로 여기에는
垃圾乱丢乱撒或是投入海中，感谢您的配合。海上航行不别规定，请您在观景时。
얘는 약재로도 쓴답니다. 약재도 쓰고 이뇨작용을 한대요. 몸에 부종도 가려주고 그리고 그 물을 먹을 수도 있고 머리를 감을 수도 있대요. 옛날엔 꽃이 이쁜 건 맞습니다. 이 뒤에 있는 건 일본 영사관입니다. 뒤에 있는 거 얘가 일본 영사관이요. 빨간 벽돌로 된 거 일본 영사관입니다. 경치가 좋잖아요. 얘는
거기 쇼핑센터래, 쇼핑센터. 별일 없대.
레코드 박물관입니다. 옛날에 개인 별장을 많이 짓고 100년 전에 부유의 상징이라 하면 레코드도 포함됐겠죠. 집집마다 피아노 2대 이상 있었답니다. 피아노 2대.
哦，那你都不让你干
단체, 단체.
단체.
호주에서 나온 나무랍니다.
호주에서. 아, 유클립스가 그러잖아, 호주 가면.
중국에서 이 나무를
내가 먹는 거 아니야?
전봇대로도 썼고요. 전봇대로도 옛날에.
호주 가면 거기서 있잖아.
그 뒤에는 영국 영사관입니다. 영국 영사관. 옛날에 영국 영사관이에요. 삼각매화 여러 가지 색깔이 있죠.
망고.
관상용 망고 나무입니다. 하문 시내에도 많아요. 그 산에 그 개복숭아처럼 크지가 않습니다. 망고가 조그만하게 하는데 먹지는 못하고 관상용으로.
대망고구나, 대망고. 요건.
얘는 저도 한번 사진 찍어봐야 합니다. 얘는 봉황나무는.
중국의 산부인과의 시도입니다. 산부인과의 시도. 영국 영사관이 들어오고 군대가 따라 들어오고.
我是一个中国人。 저기 우리 친구 중에 하나 거기 우리 가까운.
언덕입니다, 언덕. 제일 꼭대기까지 저거.
贴在我身上走。贴在我身上走。
10은 변소디오 10.
10.
2.
那次跟我们一起，还有后面还有谁来？
사장님 오세요.
球球跟你。过来啊！过来啊！
와, 멋있다.
네. 중간에는 두 강이 딸려지거나 뭐 배낭마다 죽어도 새로 넘어진 다음에 이 뿌리가 또 새로운 뿌리가 되는 겁니다. 살아있습니다. 물만 만나면 바로 뿌리를 박아버립니다.
이야, 이게 살았다.
생명력이 아주
괴물 같다, 괴물. 어?
바닷물에서 여기는 삼각 피아노도 있었고 사장님 다치지 않습니다. 피아노 다치지 않습니다. 피아노 다치지 않습니다.
너 같이.
나무에 올린
맞아. 생물.
여기에 요 나무들도 얼마나 화려합니까? 여기에 이 피아노가 사랑의 뱃줄 제일 진귀하다 할 수 있습니다. 제일 비싼 것보다도 기념의미가 있는 거 보면 1868년에 프랑스산입니다. 근데 프랑스산 피아노가 아주 유명한 거라 영국의 어느 공작이 자기 결혼하면서 공작 부인한테 살아계셨는데 나이가 많아서
피아노를 수집해? 자동차 소리가
근데 아주 유명한 거라 영국의 어느 공작이 자기 결혼하면서 공작 부인한테
이거 이거 다리가 이거 합치코드 이렇게 이렇게 되나?
18년에 프랑스산입니다. 근데 프랑스산 피아노가 아주 유명한 거라 영국의 어느 공작이 자기 결혼하면서 공작 부인한테
이거 아주 그럴듯하네, 이거 피아노가 이거.
여기에서 숙장하운에다가 피아노 박물관을 2010년도에 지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중국을 우리 그 뒤에 있는 그 중국은 전에 1853년 중국을 영어로 뭐랍니까? 차이나 거든요. 맨 처음. 근데 피아노 연주하는 사람이 관중들하고 호응이 안 되니까 눈빛이 맞춰야 돼.
好，谢谢哈。
나 혼자.
가자.
아이고.
하나, 둘, 됐어.
나도.
자,
사진 찍으시고 우리는 아래로 가겠습니다.
자, 경기. 하나, 하나.
给你们拉近一点。
계단.
빨간색으로 된 거, 붉은색으로 된 거. 닭 있고 지금 저 아래 개도 있고요. 우리
야, 거기 서봐, 거기.
올라가면 제일 위에
咱站到一起吧，要这样的我没法给你拍嘛，就长得。
有点孩儿的
老三那边好，高强啊，那边好，
高强。
到前面那你要这哦，大方到前面去了，你家看我。
我们这里有大东西。
慢慢的别走。
极端的都有。
내가 마지막인가? 누가? 아니다.
한 봉다리에 一包多少钱来着？25元。
25위안 하나 25, 이거 두 번만 사자.
25원 하나 사봐 그럼.
뭐야 이거 뭐
그 신서유기 어디에서 나와갖고 손님들이 오면 여기 와서 뽕 맛보라고 합니다. 위에서 할머니가 위에서 콩 수공으로 만든 거예요.
먹을만한데? 자, 하나씩 먹어.
사와리가 좋다. 사와리가.
아침에 우리 여기로 들어갔죠?
100.